안녕하세요, 힐링수영입니다. 접영을 할 때 이 허벅지 사이에 끼우는 도구 이름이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풀부이 또는 편안하게 우리는 땅콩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저것만 끼우면 몸이 피곤하고 뒤집어지고 아우 그냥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을 들게 하는 녀석이라 생각을 합니다. 귀소 본능을 일으키는 저 녀석, 땅콩을 다리 사이에 끼워 이 접영을 하는 이유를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상체 근력 증진. 수영쌤마다 똑같이 다리 사이에 땅콩을 끼워도 생각하는 게 다릅니다. 누구는 발을 살짝만 눌러라, 또 다른 쌤은 하체 쓰지 마라 라고 하는데요. 다행히 땅콩은 부력도구로서 우리 신체 다리를 뜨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굳이 킥을 하지 않아도 상체 근력만으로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데요. 하체를 쓰지 않는다면 접영킥, 킥과 팔의 타이밍에 큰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고 오로지 상체에 몰빵하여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물론 완전히 다리 멈춰! 얼음! 상체 위주로 움직이라는 말이며 살짝 다리 움직이는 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땅콩을 허벅지보다 더 아래 발목에 가까운 위치에 잡으면요, 하체 고정이 더 잘 되겠죠. 이때부터 팔로 물을 얼마나 당기냐에 따라 운동 강도는 달라지게 됩니다. 본 영상의 선수처럼 입수하자마자 바로 pull 동작, 즉 팔로 당겨버리면 지방으로 안 가고 상체 근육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만큼 똑같은 흉내를 내도 본인 하기에 따라 상체 근력 증진에 에너지를 쓸 것이냐, 쌤 안 볼 때 하체 접영킥을 몰래 쓰면서 상체를 덜 힘들게 만들 것이냐, 모든 것은 본인 마음먹기에 달려있는 법이죠. 둘째, 타이밍 맞추기가 좋음. 땅콩을 끼우고 접영킥을 할 경우 비교적 편한 위치에서 접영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접영을 할 때 귀에서 피가 나도록 듣는 소리가 엉덩이의 위치가 항상 수면 가까이에 있으라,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하는데요. 선수들은 가슴 누르기를 통해 몸이 아주 깊이 들어가지 않고 수면 근처에서 웨이브를 시도하는데요. 이때 엉덩이가 출수킥, 입수킥 모든 상황에서 수면에 가까운 위치에 있는 것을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몸은 더 빠르게 물 밖으로 나올 수 있으며 평소에 느껴보지 못한 빠른 템포, 즉 타이밍에 도전할 수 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출수킥, 입수킥 타이밍을 너무 맞추려고 정작 힘을 써야 할 때 못 쓰는 경우가 많은데 풀부이가 다리를 저절로 뜨게 해주니 접영킥의 의존도를 낮춰 타이밍을 맞추기가 좋겠죠. 이처럼 내가 몸치, 박치, 노래방만 가면 박수만 쳐주고 집에 가야 하는 그런 아쉬운 사람들에게 풀부이는 타이밍과 박자를 맞추기 쉽게 만들어줍니다. 셋째, 다리 벌어짐 예방.
평소 자영이나 접영을 할 때 다리를 적당히 벌려서 차는 것을 편안하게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몸의 중심이 흐트러져 뒤집어지거나 불안정한 자세를 느끼게 됩니다. 지금처럼 킥판을 끼우고 발을 차면 안 되는 상황에서 무의식적으로 자연킥을 해버리는 경우가 자주 목격되는데요. 또는 코어의 힘 부족으로 하체가 좌우로 흐느적 흐느적 움직여 일직선으로 이동하지 못해 저항이 커지는 사태가 또 벌어집니다. 다리에 힘이 빠지는 순간 킥판은 저만치 날아가서 도대체 킥판은 나와 무슨 전쟁의 원수를 졌냐 하고 고민을 또 하게 됩니다. 다리 사이에 풀부이나 킥판을 키울 경우에는 코어의 힘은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되는 법이죠. 복부에 힘이 들어가지 않으면요, 허벅지에 더 많은 힘을 주게 될 것이고 결국 하체에 피로도가 쌓여서 킥판은 날아가게 됩니다. 운동 중에 평소 습관대로 다리가 벌어질 수도 있지만 킥판과 풀부이를 착용하고 있는 시점부터는 우리는 자연스럽게 의식을 하면서 수영을 합니다. 어떻게 해야 목표 지점까지 킥판과 풀부이를 무사히 다리 사이에 끼우고 갈 것인가 스스로 나름의 계획을 세우게 되지요. 다리의 힘은 최대한 빼고 골반이 좌우로 적절히 움직이는 동시에 어깨 롤링과 함께 하면서 우리는 이동하게 됩니다. 나중에 지금 이 훈련이 몸에 적응이 되면 굳이 발을 차지 않아도 충분히 멀리 갈 수가 있고 체력을 오히려 아끼는 방법이라는 것을 터득하게 되지요. 다리가 벌어지면 그 사이로 물의 저항은 커지고 추진력은 떨어지게 됩니다. 풀부이와 킥판은 드릴의 종류 중 하나로서 자세 교정을 할 때 아주 중요한 도구라 말할 수가 있지요. 넷째, 호흡을 편안하게 만들어줌. 접영을 할 때 숨쉬는 것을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유는 양팔도 물 밖으로 나오기가 힘든데 언제 머리가 나오느냐, 이것이죠. 접영이 익숙한 사람들에게는 호흡하는 것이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다리는 자꾸 가라앉고 몸의 웨이브가 안 되는 분들 중에 억지로 팔 힘으로 물 밖으로 나오려고 할 때 물을 먹게 되지요. 그러니 풀부이가 다리 사이에 끼울 경우에는 호흡하는 게 어렵지가 않게 됩니다. 다리가 쉽게 떠있기 때문에 내려가는 웨이브에만 집중하면 몸은 쉽게 뜨게 되지요. 지금 선수는 머리를 숙이고 무호흡 상태로 연습합니다. 어차피 다리는 풀부이가 뜰 수 있도록 도움을 제공하기에 하체는 크게 신경을 안 쓰는 중입니다. 팔을 당기면서 머리는 물속에 박혀있지만 머릿속으로 한 가지 생각은 해야 합니다.
이 타이밍에는 머리가 물 밖으로 올라와서 반드시 호흡을 할 거야. 대신 머리 혼자만 물 밖으로 올리지 말고 지금 당기는 팔의 힘과 뒤에서 차는 출수킥이 충분히 도움을 제공해주자 하고 스스로 최면을 걸지요. 그리고 다리, 머리를 물 밖으로 꺼집어내며 접영을 다시 시도해봅니다. 너무나도 가볍게 머리가 물 밖에 나오는 경험을 새롭게 하게 되지요. 굉장히 신선합니다. 평소에는 출수킥은 이때 차고 입수킥은 요 타이밍에 해야 되지. 너무 복잡하게 생각을 하니 오히려 팔의 힘은 떨어지고 정작 웨이브의 힘을 못 쓰게 되는 것이죠. 다리를 묶거나 풀부이를 끼워 선택과 집중, 즉 상체에 집중하거나 호흡에만 신경을 쓰도록 해보는 것이죠. 연습이 힘든 만큼 실전에서는 몰라보게 발전하게 됩니다. 물론 접영킥을 별도로 연습하는 것은 필수 과제이겠죠. 어느 날 풀부이를 빼고 접영을 해보면요, 출수킥과 입수킥 타이밍이 저절로 완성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예전에는 어렵게 느껴졌던 출수, 입수킥 타이밍도 풀부이 훈련을 통해 저절로 완성이 된다면 이거 완전 개꿀 아닙니까? 호흡도 너무 편안하게 됩니다. 우리는 훈련을 할 때 다양하게 접근해봐야 됩니다. 이 훈련이 누군가에게는 시간 낭비가 될 수 있지만 다른 이에게는 하늘에서 내려준 동아줄 같은 도움이라 생각할 수 있지요. 다양한 훈련을 몸으로 소화할수록 나의 약점이 무엇인지, 강점은 또 어느 부분인지 저절로 파악하게 됩니다. 그러면 향후 수업 시간 외에 스스로 계획을 세워 자유수영을 할 때 자기 주도 학습을 통하여 보완을 할 수 있게 되지요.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면요, 시작조차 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다리 사이에 풀부이도 끼워보고 킥판도 또 끼워보고 옵시도 해보면서 다양한 상황의 훈련이 노출되어야 합니다. 다들 잠재적 가능성은 무궁무진하지만 실제로 안 해봐서 우리가 모르는 것이지 겪어보면요, 누구나 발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에는 평영킥도 어려워했지만 자주 경험하고 머리 들고 이제는 평영을 하면서 속도까지 낼 수가 있게 되지요. 많이 올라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 풀부이나 킥판을 다리 사이에 끼울 경우에 어떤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을 달아주시면요, 좋은 컨텐츠로 활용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